자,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 티유 파이브 업데이트입니다. 근데 티유 파이브라고 하면은 타이틀 업데이트에 들어가 있는데 업데이트라고 하면은 업데이트 업데이트인데? <laughs> 아무튼 이번에 새로 생긴 괘의 연금술 생겼죠? 음. 요거는 어차피 다, 좀 초창기에 다 예상을 했던 거긴 해. 아, 어차피 이제 흑룡 때 막 사격준이 이런 거 생겼던 것처럼 이제 뭐 천장 시스템 비슷한 거 생기겠지라고 했는데 역시나 이제 비슷한 게 좀 생기긴 했죠. 근데 지정한 스킬 백 퍼센트 확률로 당첨된다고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어제 트레일러 영상에서 못 봤, 그 언급을 안 했었는데 약점 특효 이에 이, 이, 이 슬롯이 붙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 보통 이, 이, 일이나 어, 사, 사 슬롯, 그래, 사 슬롯이 나오면은 저거였죠. 그리고 데이터 마이닝으로 사, 일, 일 슬롯이 있다, 뭐, 뭐 이, 이, 이 슬롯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한참 있었었는데 <clears throat> 아마 이번에 좀 풀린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래갖고 아마 최대 사, 일, 일 아니면은 이, 이, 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한번 말 나온 김에 연금술을 한번 따봤고요. 어, 요걸 한번 따보고 이제 요걸 하면 지정한 스킬로 백 퍼센트 추첨된다고 하니까 한번 까봅시다.
完成。
오, 휴가 현여반석 사 레벨에 이, 일이야. 아, 근데 마크가 다르네. 복음의 호석, 질서의 호석이라고 나오네. 어, 일단 이름도 다르네요. 복음의 호석, 질서의 호석. 희귀도는 저거야. 귀화전 업계수라. 어, 뭐야? <laughs> 업계수라도 있네? 헐, 호석에 업계수라가 붙어서 나온다고? 아, 요거는 저거네. 염린해은의 삼 레벨. 와, 별거 다 나온다. 확실히. 풀속성, 아니, 물속성, 번개속성. 기절내서 삼, 삼. 귀마개 사 레벨에 체력 회복량 up. 와, 뭐야, 그러면 이거 스킬 limit이 다 풀렸나? 제한이 없나? 그러면은 막 약득 삼도 나오는 거 아니야? 용속강 사에 삼일일 관통. 뭐야, 기존에 가지고, 와, 장인 이, 현여반석 사. 아니, 기존의 호석보다 너무 좋은데? 장인 이에 현여반석 사, 삼 슬롯.
어? 분진전 삼이일. 오. 회심격 속성. 근성은 뭐 저거고. 이게 좀, 이게 좀 신기하다. 업계수라가 원래 나왔었나? 아, 이게 레어 십짜리네요. 현성의 호석. 얼속강 가드 강화. 혈기 회피 성능 삼. 오, 빨리 먹기 이. 빨리 먹기 삼에 슈퍼회심 일에 이 슬롯. 야, 이러면 이제 호석 스트레스는 확실히 줄어들긴 하겠다. 교격 이이일. 발도술기 이. 와, 이 슬롯 많이 나오네. 회심격 속성 강심 삼일일. 하피의 은혜 체력 회복량업 삼. 회복량 강심 만족감 호술. 어? 사일일! 떴다. 사일일 슬롯. 이거 제한이 없어 그러면? 돈, 뭐, 뭐 존가 호석, 존불 호석 해갖고 막 뭐 그런 거 있더만. 사일일 슬롯도 나왔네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limit이 풀렸나봐. 사사사 슬롯 이렇게는 없겠지. <clears throat> 뭐야, 삼삼일 슬롯. 삼삼일 있네. 삼삼일. 근데 사 슬롯이 이제 의미가 있어서 삼삼일은 조금 좀 미묘하다. 힘의 해방 고변 이. 아, 용속강 사 런너 이이이. 교격. 와, 스킬 많이 붙는다. 집중. 아. 빨리 먹기 삼이일. 삼삼. 이이일. 어, 아무튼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업계수라도 뜬다는 거, 그리고 사일일도 나왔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리, 호석이 사 슬롯으로 잠겨 있었는데 <clears throat> 나오는 게, 그리고 스킬이 막 별거 다 붙어서 나온다. 아, 여기에 이게 있겠네. 공격, 완충, 돌파구, 슈퍼회심, 속, 회심격 속성, 러너, 이게 뜨는 스킬이지. 그리고 백 퍼센트로 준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스킬 뭐 있나 봅시다. 염린의 은혜 이런 거 뭐 저거니까. 귀화전, 밧줄벌레, 회피거리업, 용기 활성도 있다. 네, 용기 변화는 없네. 음. 용기 변환까지는 없고 <clears throat> 상위죠. 이게 용기 활성이 상위. 어. 어, 근데 업계 수라 없는데?
어? 아, 업계 수라가 없네. 상태 이상 축적, 상위확. 아, 근데 용기 활성은 있는데 연격, 공세, 전화위복, 고급은 내성, 배고픈 내성, 업계 수라. 아, 업계 수라 없네. 이게 뜨는 게 랜덤인가 보다. 분진전도 없는 거 같지? 아까 분진전 나왔거든? 그러니까 여기 리스트에 있는 것만 뜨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업계 수라나 이런 것도 뜬다는 소리야. 분진전이랑. 그러면 풍 저것도 뜬다는 거네. 그럼 일단은 어 당연히 약특으로 국민호석. 약특 어딨니? 약특으로 뽑아봐야겠지? 약점 추가. 이거 약점 특효. 제약공 세 개. 신연단 써보고요.
行くぞ。
신연단. 어차피 리스트에 저거 뜨지도 않네.
いざ。
아, 잠금. 일단은 사일일 슬롯도 나오고 저것도 나온다는 거.
よし、やるぞ。
딱 열 개 나오네.
いざ。
아, 다섯 개 깎고 나 몇 개 더 까볼까? 아니다. 그냥 호석밖에 합시다.
出来上がりだよ。
오! 와! 야, 이거 뭐야? 약점 특효 이에 기절내성 삼에 이 슬롯이야. 개 좋은데? 근데 이게 레어 구짜리라고? 약점 특효 이 일 역습. 약점 특효 이 방어 사 일일일. 약점 특효 이 장는속도 일일일. 우와, 약점 특효 이 이이이 불속강 이. 약점 특효 이 이이일 아이템 사용 강화. 와, 이거 씨발 그렇게 먹으려고 했었는데. 약점 특효 이 이일 회피거리업 일. 이것도 이일이네요. 이일, 어, 사 슬롯. 와, 이제는 이제는 진짜 구하기 너무 쉬워졌다. 와, 이거 뭐야? <laughs> 약점 특효 삼 레벨도 있어. 약특 삼 레벨에 이 슬롯이네? 뭐야? 이거 limit이 없어졌나 본데? 그러면은 공격 칠도 나와? 뭐야, 약점 특효 삼이야? 약점 특효 삼에 이 슬롯이면은 이거 하나로 초회심 두 개 뜨는 거 아니냐? 어, 이거 스샷 찍어놔야겠는데? 아.
이거 썸네각이다. 삼, 이. 근데 이게 최상도 아닌 것 같아. 슬롯 하나 더 붙은, 일 붙으니까. 와, 약점특효 삼은 놀라운데? 야, 이러면은 지금 기존에 있는 호석 다 갈아야 돼. <laughs> 와, 미쳤다. 와, 공격 한번 뽑아보자.
よーし、やるぞ。いざ。
공격 한번 뽑아보죠.
よーし、やるぞ。行くぞ。いざ。行くぞ。いざ。
와, 그럼 막 공격 칠.
行くぞ。
<laughs> 설마 그런 게 나온다고?
いざ。
아니겠지. 설마 나오겠어.
行くぞ。こちらはどうぞ。
와, 와, 일단 여기 여도 한번 확인해봐야 돼. 업계 수라 사성 행운 삼. 와, limit이 아예 그냥 틀어졌나 본데? 기와전 반동경감 사일일 사이까지 뭐 이런 건 아직 안 나왔어. 속사강화 공격 삼삼일 삼삼일 사일일이 최대인가 본데? 사일일 한절. 와, 이러면은 업계 수라, 업계 수라, 용기 변화. 어? <laughs> 잠깐만. 어? 여기에 용기 변환이 나온다고? 용기 활성도 아니고 용기 변환? 이거 최신이잖아. 그니까 티유 포에서 나왔던 애 저거 뭐 저건데 용기 변환이 나오네? 격앙도 뭐야? 격앙도 있어. <laughs> 야, 잠깐만. 이거 방어구의 뭐 용기 용기 격앙 세트 저건데? 근데 이게 이게 희귀도가 팔밖에 안 돼? 일단 격양 이 레벨이 나왔다는 거는 용기 변환 이 레벨도 있을 수도 있다는 소린데? 슈퍼회심 사일일. 와, 이 정도면 뭐, 이 새끼 호석 에딧! <laughs> 이 새끼 호석 에딧이다 하면서 저거 했는데. 와, 미쳤네. 용기 활성 사일일. 근데 용기 활성은 아까 거기 있었잖아. 어, 뭐야, 업계수라 이 레벨도 붙었어. 와, 대박이다. 여기 다 뜨네. 어! <laughs> 슈퍼회심 삼 레벨에 이 일이야. 광역화 삼. 야, 미쳤다. 이거 진짜 이제 모르고, 어! 군주 삼 레벨!
와, 미쳤다. <laughs> 분투 삼 레벨 뭐야? 아니, 호석 하나로 분투를 띄운다고? 분투도 최근이잖아. 최근 추가 몹인데 이게 레어 십이, 레어 구라고? 용기 변환 일 레벨인데? 아이, 와, 그럼 용기 변환 삼 레벨 뜬다는 소리야. 그럼 방어구, 방어구 제한이 없을 수도 있어. 와, 이거는 흑룡 방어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호석이. 와, 분투 삼 레벨은 좀 충격이다. 일단은 슬롯은 사, 일, 일 뭐 이렇게 뜨는 것 같네요. 와, 이거 까는 맛이 있는데?
よーし、やるぞ。
십 년 다 모아놓길 잘했다.
行くぞ。いざ。
와, 진짜 저거 티유 포에서는 이 새끼 호석 에딧이야 하면서 <laughs> 바로 호다닥 박제각인데.
よーし、やるぞ。よーし、やるぞ。いざ。
미쳤다.
よーし、やるぞ。いざ。行 くぞ。
가차 돌리는 맛이 있는데? 와! <laughs> 방어 칠. 야, 이거 공격 칠도 있는 거 아니야? 방어는 그럴 수 있어. 방어는 그럴 수 있는데 공격 칠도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혈기 이, 방어 육. 와, 달제 공격 미쳤다. 두 개 같이 붙을 저게 아닌데. 어! 복마양명도 있어! <laughs> 복마양명도 있어 호석에. 미쳤다. 용기 활성. 이거는 원래 있었죠. 와, 아니 분투 삼 레벨 미쳤는데? 복마양명 이 레벨. 야, 잠깐만. 이러면은, 야, 잠깐만. 이러면은 복마향명의 용기 활성에 복마향명의 분투를 쓸 수도 있고 복마향명의 광화를 쓸 수도 있고. 미쳤는데? 이게 방어구에 limit 걸려있던 거 limit 걸려있던 거 생각하면은 복마향명의 용기 활성에 저거까지 쓸 수 있다는 소리야. 와, 미쳤는데? <clears throat> 일단 공격 한번 뽑아봅시다. 한판 뽑아볼까? 와, 진짜 이 정도면 호석 에딧 수준인데? 와, 복마혁명이 존나 충격이다.
와, 이러면은 커스텀에 <laughs> 커스텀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와, 이게 이것도 미쳤어. 약점 투표 이에 이, 이. 근데 이게 희귀도 구짜리라는.
よし、やるぞ。
와, 미쳤다리. 와, 커스텀 빨리 짜보고 싶다. 복마혁명.
行くぞ。
잠깐만, 지금 복마혁명이 아, 저걸로 써야지. 뭐지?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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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아니. 어이씨, 당황해가지고 말도 안 나오네. 어, 분투 삼 레벨 이거네 또. 와, 커스텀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디까지 limit이 걸려있는지도 궁금하다.
よし、やるぞ。
일단은 분투 삼 레벨이 나왔다는 거에서 용기 활성이나 이런 것도 삼 레벨을 기대해볼 수도 있다는 거.
行く ぞ。
그래가지고 막내 마우가 저거였구나.
よし、やるぞ。
그래가지고 막내 마우가 약간 조금 어 뭐야 좀 느려 보이는데라고 했는데, 야, 여기서 이제 핵심은 간파 칠 레벨이 나오냐 이거야.
いざ。行くぞ。
아, 이거 녹화 중인데. 예, 근데 이거 뭐 이 생생한 현장을 그대로 녹화한다고 생각해두죠.
よし、やるぞ。
와, 미쳤는데?
いざ。出来上がりだよ。
간파 이, 삼, 용기 활성. 간파 삼까지는 뜨네. 간파 삼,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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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밧줄벌, 어? 간파 이에 가, 밧줄벌레. 간파 삼에 삼, 이, 일. 와, 이 정도면 진짜 에디시니. 간파 이. 간파 이가 베이스네. 이거는, 야, 이거는 약특이 이득이다. 이제 간파는 의미가 없어. 감, 공, 아, 뭐야, 달인주, 달인주 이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간파 호석이나 공격 호석은 메리트가 없고, 약특 삼, 와, 이거 미쳤네. 그럴 수도 있겠지? 방어구도 이제 슬로우 위주로 챙길 수 있겠죠. 아, 아무튼, 야, 영상 너무 길어지니까 지금 십육 분 너무 흥분해가지고 십팔 분 녹화를 했는데, 아무튼, 호석에 별거 다 나온다 해가지고 까봤는데, 이제 분투 삼 레벨이랑 뭐 이런 것도 저런 것도 뜨니까, 어, <laughs> 일단 복마혁명이나 이런 거, 아우, 커스텀 벌써 머리 아프네. 아무튼, 마카연금에 대해서, 어, 괴이 연금술 알아봤고요.
それじゃ、始めよう。
어, 괴이화만 존나 도르란 소리지. 이러면은 이제 막 클탄 막 엄청 막 삼 분짜리도 나올 것 같아.
그, 재밌었고요. 어, 커스텀 영상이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감도 안 잡히는데 <laughs> 아, 일단은 이렇게 알아봤다는 거. 좀 마무리가 어수선한데 호석 열심히 돌아야겠다.